이금천 부동산입니다. 저는 오늘 좋은 사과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정선군 임계면 임계리 수목원 마을 15번지를 비롯하여 한 3,500평의 사과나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예, 땅만 여기 직거래가 요 아래 한 200m 지점에 12만원씩 거래됐는데 사과나무가 이렇게 잘 조성돼 있고 또 한 8년 정도 돼서 지금 현재 한창 수확을 할 수 있는 1년에 한 1억 정도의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사과밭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땅값에서 10,000원 더 불어서 약 13만원 선에 거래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이 저온저장고라든가 농약 살포기라든가 또한 이 농막이라든가 이런 부자재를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하면서 평당에 13만원, 아주 좋은 땅입니다. 그리고 여기 한 200m 올라가면은 수목원 그 펜션이 있어 가지고 주말이 되면은 관광객들이 이 사과를 사가지고 가고 이래서 현지에서 직거래가 한 80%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다 뭐 펜션을 짓고 도랑에 물이 있고 이래서 체험마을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에 상당한 그런 아주 좋은 그런 땅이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농약 살포기. 농약 살포기. 아, 여기 중간에 저거 잘했네. 저 이게 이제 버팀목 겨울에.
뭐. 아, 겨울엔 해놔야 돼.
예, 겨울에는.
이게 눈이 많이 오니까.
여름에는 뭐 이제.
힐링하기 좋은 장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임계면 임계4리 수목원 계곡입니다. 보시다시피 아주 물이 맑게 아주 폭포가 흐르고 있고, 이 계곡을 따라 데크를 깔아 놓아서 아주 산책하기도 좋습니다. 또 이쪽에는 아시다시피 펜션이 있고 또 단체 숙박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며 놀기 좋은 그 장소도 있습니다. 가족 함께 와서 힐링하고 가시면 아주 좋은 장소라고 말씀드리고, 여기에서 한 200m 떨어진 곳에 조금 전에 소개했던 사과밭이 있습니다. 이 연계해서 펜션을 짓고 활용한다면 상당히 좋은 물건이 아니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